기본군중 보여주세요.
빠밤.
노동자, 농민, 병사, 지식인, 남한 출신 의용군 입대자 등. 이게 뭐예요? 기본군중.
노멀한 군중 아닌가요?
네.
기본군중이 뭡니까?
그냥 평민, 그냥 뭐, 예, 아무 죄 없이 그냥 평범하게. 예.
아니고 뛰어나게 나쁜 것도 아니고.
네.
평범하게.
네, 평범한.
자, 이 기본 군중에 속해 있었다 하시는 분 손 들어주세요.
아, 제일 많네.
우리 봄향 씨. 기본이다.
네.
30가구가 살던 정말 산골에 그런 동네에서도 출신 성분을 따져요?
네.
거긴 없죠?
몰랐어요.
그죠?
네.
봄씨 가족이 이미 출신 성분이 안 좋은 저기 패밀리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산골에 들어간 거잖아요. 예, 그거는 이미 열악한 환경에 처했기 때문에.
어떻게 생각해요, 봄향 씨?
아빠가 평양 사람이었거든요. 출신이 평양 사람이에요. 그리고 수영 선수 거의 나가다시피 되게 잘하셨어요.
예. 예.
그래서 아빠가 어느 정도 이름 알려지려고 할 차이에 여기 말로 말하면 깡패?
예.
예, 거기에 이제 어울려 다니다가 그게 이제 발칵이 돼가지고 지방으로 내려친 거예요. 예, 그래서 추방이 돼서 그냥 노동자? 가족분들이 노동자에 속하거든요.
자.